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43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누 영원한 시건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57절에서 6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09면에 있는 누가복음 9장 57절에서 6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09면에 있는 누가복음 9장 57절에서 62절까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자녀들의 기도 제목을 보시고 또한 우리 아들, 딸 교회 좀 나오게 해주세요라는 청년부 전도 프로그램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또 우리 아들, 딸 교회 나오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너무 사랑하기에, 우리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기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우리 청년들이 주님을 만나기를 원한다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그 아이들에게 신앙을 물려주게 하시고 그 아이들이 정말 구별되어서 주님을 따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고 원하는 것은 정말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따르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주님을 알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정말 기도 제목들이 주님 안에서 선하신 뜻대로 응답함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함께 계신 주님, 그 십자가를 짊어지신 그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그 크신 사랑과 넓이와 깊이를 알아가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청년부 하나님, 우리 아이들 딸이 정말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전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전도하는 그 대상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이 열리고 정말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하루의 시작부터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고정시켜 주시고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 주셔서 곁눈질하지 않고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 청년들 너무 사랑하기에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정말 주님을 만나기를 원한다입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하나님 그들 마음에 임재하여 주셔서 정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도할 때마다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정말 주님을 영접하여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의 중심은 본회퍼 목사님의 나를 따르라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저도 처음 부분 읽고 있지만 이 책을 읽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말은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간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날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첫 번째 인물이 나오는데 이 첫 번째 인물은 어떤 사람이다 라고 말도 하고 동일한 본문의 내용인 마태복음에서는 서기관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매우 훌륭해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너 굉장히 훌륭한 고백을 했다. 참 귀하다. 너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대신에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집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하지만 나를 따르라 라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대답하셨을까요? 이 어떤 사람은, 이 서기관은 예수님의 행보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보면서 나의 미래를 생각하고 아, 투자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했기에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말했을 겁니다. 오늘 누가복음 9장에서만 보더라도 12 제자들이 전도로 파송됩니다. 복음을 전파하면서 그리고 병을 고칩니다. 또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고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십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낫게 하십니다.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서기관은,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면 내 미래가 탄탄하겠는데? 투자해 볼만 하겠는데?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누가복음 9장에는 이런 엄청난 기적들과 이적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의 고백 후에 예수님께서 내가 죽고 살아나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또 인자가 넘겨져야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어떤 모습입니까? 예수님의 생애는 수많은 기적들과 이적들이 있었지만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고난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고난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은 날마다 십자가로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 모습이 있었기에 인자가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이 어떤 사람에게 대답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찬란하지만, 그 미래가 찬란하지만 또한 찬란하지 않습니다. 부활이 있기에 찬란합니다. 그런데 그 부활 이전에 죽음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또한 동시에 찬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찬란하지만 그 예수님의 나라에 가기 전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야 되고 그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하며 그 십자가를 짊어져야 하기 때문에 동시에 또한 찬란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말은 찬란하지만 동시에 찬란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서기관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볼 만한데, 투자해 볼 만한데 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바라보고 계셨기 때문에 인자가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서기관은 십자가를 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보고 계셨고 그리고 십자가로 날마다 가까이 가고 계셨기 때문에 나를 따르라 라고 대답하지 않으신 겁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말은 십자가로 날마다 가까이 간다라는 말입니다. 십자가는 찬란하지 않습니다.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는 고난이 있고 죽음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은 좁은 길로 가는 삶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짊어지셨고 가까이 나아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하나님의 말씀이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순종하셨고 복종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까이 가셨다라는 말은 그 십자가가 찬란해서가 아니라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말씀이셨고 십자가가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순종해서 복종해서 십자가로 가까이 갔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날마다 십자가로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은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어서 찬란한 삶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수많은 것들 중에 예수님 투자해 볼 만하네 하면서 수많은 것들 중에 예수님께 투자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가운데 예수님, 제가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대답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이 날마다 십자가로 가까이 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십자가는 찬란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이 있고 고난이 있고 좁은 길로 가야 합니다. 근데 그 십자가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고 복종해서 십자가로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말은 율법을 완성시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사람과 다르게 두 번째 사람에게 너는 나를 따라라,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먼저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해달라고 대답합니다. 당시 자녀가 아버지를 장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율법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묻고 일주일 동안 장례를 치러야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보다 예수님을 따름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는 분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시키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르심에는 율법의 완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르심에 율법이 완성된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율법을 핑계로 그 부르심에 주저하고 피할 때가 있습니다. 율법을 이유로 대면서 따르지 않을 때가 참 많다라는 거지요. 마태복음 12장에 보시면 한편 손 마른 사람이 나옵니다. 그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게 옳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져도 끌어낸다. 양보다 사람이 귀하지 아니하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게 옳다라고 하면서 병 고친 사람을 고쳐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의논합니다. 사람을 고치고 병을 고치고 선을 행하는 걸 옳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핑계로 선을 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양을 꺼내려고는 하지만 별 볼 일 없는 사람, 손 마른 사람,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 그런 사람은 고칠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선을 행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핑계로, 율법을 핑계로 선을 행하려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15장에 가서도 고르반을 핑계로 부모님께 드려야 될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부모님 공양할 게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율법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율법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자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런데 주님, 저 율법을 지켜야 돼요. 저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하나님 저 해야 될 게 많아요 하면서 우리에게 사랑을 행할 마음이 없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자라고 우리를 부르시지만 우리 마음에 그 사랑이 없어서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돌려댈 수 있겠니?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자고 할 수 있겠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이라도 더 용서할 수 있겠니? 라고 하시지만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 주저하고 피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아야 되잖아요 라고 하면서 율법을 핑계로 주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르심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자고 이웃을 사랑하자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율법을 완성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예수님을 따름은 조건을 제시하지 않는 겁니다. 세 번째 사람은 예수님을 제가 따르겠습니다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마는 먼저 가족과 작별하게 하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따르는데 조건이 있는 겁니다. 따르겠는데 제가 제시할 게 있고 요구할 게 있고 제가 권리할 주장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어떠한 사이에 조건을 끼워 넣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한테 제시할 것도 있고 요구할 것도 있고 주장할 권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 조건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어떤 것을 요구할 수 있는 존재입니까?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아멘. 그 십자가 앞에서 그 벌레 같은 나를 위해서 주님께서 보혈을 흘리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참 내 기쁨을 주셨고 그 은혜를 부어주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자꾸 조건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겠는데 저 이것 좀 해주세요. 예수님을 따르겠는데 이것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겠는데는 이것은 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꾸 무언가를 요구하고 조건을 제시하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수많은 기도 내용들을 보면 조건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바람과 원함이 있어서 주님 앞에 고백하며 말을 하지만 그것을 조건으로 내걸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고백하며 기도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조건을 제시하게 되면 그 따름과 조건을 중에서 우리는 선택하려고 합니다. 11조를 낼까? 아니, 좀 저축을 할까? 자녀들을 대학에 먼저 보내고 예배드리게 할까? 아니면 학원을 빼서라도 예배를 먼저 드리게 할까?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볼까? 아니면 내 유익을 먼저 구해볼까? 조건이 들어가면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계획으로 전락하게 된다. 내 상황과 내 처지와 내 합리성에 맞게 취사 선택을 하는 인간의 계획으로 전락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한 어느 때에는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은 그 모든 길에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함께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23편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라. 아멘. 어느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든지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반드시 동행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호와의 집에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름이란 조건을 제시하는 게 아닙니다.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는 겁니다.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지 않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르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그 말씀에 순종해서 좁은 길이지만 십자가로 날마다 가는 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름에 있어서 하나님, 율법에 완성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길에서, 예수를 사랑하는 길에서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율법을 핑계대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름에 있어서 하나님 조건을 제시하지 않게 하소서. 그 따름에 있어서 어느 길로 인도하시든지 잘 따라가는 우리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에 있는 소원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선하신 길로 인도할 때 잘 따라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기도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날마다 십자가로 가까이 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가 찬란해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저희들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자고 부르시는 그 따름에 하나님 저희들이 주저하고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을 따름에 있어서 조건을 제시하지 않기 원합니다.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보혈을 흘리신 그 십자가 앞에서 묵묵히 주님을 따라가는, 어느 길로 인도하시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마음에 있는 소원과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저희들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힘을 더하여 주셔서 믿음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 될 수 있도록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